안녕하세요. IT조선 김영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타미야 이동희 차장입니다.
차장님, 오늘은 어떤 전차 프라모델인가요?
오늘은 M551 쉐리단이라는 차량입니다.
이 박스가 좀 다른 거하고 좀 흰데 어떤 건가요, 이건?
타미야가 이벤트 한정판으로 소량 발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
한정판이네요.
네.
그러면 일반판도 이제 나온다는 소리인가요?
아마 내년 상반기에 발매될 예정입니다.
가격은 아직...
아직 정해진 건 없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키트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?
키트는 최신 자료를 토대로 정확한 사이즈와 반영역식 궤도가 들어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.
네, 소개해 주십시오.
오늘 소개해드릴 프라모델은 타미야의 앞으로 1월달에 나올 신제품인 M551 쉐리단이라는 전차입니다. 이 전차의 컨셉은 공수부대에서도 운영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항공기로 쉽게 운송할 수 있는 그 전차였는데, 1965년 월남전 당시에 개발해서 소량 운영하다가 1991년 걸프전까지 사용하고 지금 현재로는 후계 차량 없이 이제는 퇴역한 차량입니다. 2차 대전 당시 전쟁 영화 같은 걸 보면은 보병이라든가 아니면 공수부대원들이 전차의 지원을 많이 원하고, 특히 전차가 마지막에 등장해서 판을 뒤집어 뒤엎는 그런 장면이 많이 보일 거예요. 라이온 일병 구하기에서도 마지막에 셔먼 전차가 등장하고, 또 머나먼 달이라는 영화에서도 전차가 제대로 나오질 않아 전쟁에서 졌던 장면이 연출이 되는데요. 실제 미군에서도 진에 투입할 수 있는 가볍고 튼튼하면서 쓸모있는 차량의 개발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개발했습니다. 일단은 그 탱크 같으면은 단단한 압연 강판으로 만드는데, 이 쉐리단 전차는 그 M113 장갑차, 우리나라의 K200 장갑차나 K21 장갑차 등에도 사용하는 알루미늄 강판으로 제조가 돼서 상당히 무게가 가볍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 그 반면에 실제 월남전에 투입되면서 정글 같은 데는 잘 올라가나 아무래도 알루미늄 소재라는 문제로 인해 그렇게 큰 전과는 거두지 못하고 그 후속 차량도 없이 운용되던 비운의 차량이라고도 볼 수 있는 전차입니다. 미군의 당시 수송기에서 운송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차체도 상당히 컴팩트하게 제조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라는 거, 탱크의 구조도 당시에 미군 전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지지륜이라는 부분이 빠져 있어 궤도가 축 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궤도에 지지륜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늘어지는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마 소련제 전차를 조립하시거나 아니면 알고 있는 분들 같으면은 이렇게 늘어진 모습이 상당히 친숙할 거예요. 컴팩트한 포탑과 이렇게 축 늘어진 궤도 등 어떻게 보면 소련 전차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형태다 보니까 실제 미군에서도 적전술 연습용으로, 훈련용으로 또 활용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쉐리단이라는 전차는 프라모델을 하거나 아니면 모형을 접했던 분들 같으면 상당히 친숙한 차량 중 하나일 겁니다. 일단 타미야에서도 1972년에 키트로 발매했었고 아카데미도 카피로 해서 그 이후 쭉 생산하다 아카데미 제품으로도 많이 접근했던 분도 계실 겁니다. 아카데미에서 2005년에 신금형으로 월남전 버전, 걸프전 버전으로 발매는 했으나 차체 및 포탑의 사이즈 면에서 약간 오류가 있어 썩 좋은 평가는 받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M551 쉐리단 타미야 신제품은 그 타미야에서 최신 자료 그리고 그 정밀한 그 리서치 능력을 발휘해서 기존의 키트와 달리 정확한 형상, 정확한 크기, 그리고 정확한 액세서리 묘사로 기대가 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. 타미야에서 공식 발매 전에 소개 용도로 발매하는 테스트 샵 제품입니다.
네.
내용물이 다 실제 제품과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. 테스트 키트이다 보니까 회색 플라스틱으로 사출되어 있는데 아마 정식 생산품은 다른 색깔로 발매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타미야스럽게 휠에 있는 각종 너트라든가 볼트 등은 상당히 깔끔하게 재현이 돼 있고 실물에 있는 늘어진 자연스러운 늘어짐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좀 더 정밀하게 재현할 수 있도록 아래 위 직선 부분은 일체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별도로 돼 있어서 완성품의 정밀도가 좀 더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차체 상부는 최신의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제일 정확한 사이즈로 발매되었습니다. 각종 몰드도 상당히 깔끔하고 정밀하게 재현되어 있는데 여기 엔진 그릴 위에 메쉬를 붙여 좀 더욱 더 정밀한 완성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차체 하부 및 포탑 부분 러너입니다. 포탑 부분의 사이즈가 기존에 발매됐던 제품과 다소 크기가 다른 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차체 하부는 순수 모형용으로 제작되어 있어 모터 탑재 등에 의한 크기 변경 등의 오류가 상당히 적은 편으로 생각됩니다. 코 부분 및 각종 액세서리가 들어있는 파트인데요. 상당히 그 몰드도 깔끔한 편이고 특히 기관총 부분도 별도로 이렇게 부품화가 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단 타미야의 최근 키트처럼 상당히 쓸만한 인형이 들어있습니다. 월남전 당시에 인형을 재현한다면은 쉐리단에 들어있는 인형도 다 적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타미야가 다른 메이커와 달리 자체 노선으로 모형을 한다, 아니면 유행과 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독특한 회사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. 최신 모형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타미야도 상당히 재밌는 부품 구성을 했습니다. 이게 주 메인 주포인데요.
여기 보시면은 뚫려있죠. 그러니까 바람탄 발사기 역시 이렇게 구멍이 전부 다 재현이 되어 있는 형태로 최신 트렌드에 맞는 성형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옛날 제품 같으면은 일일이 구멍을 뚫거나 아니면 그냥 막힌 대로 작품을 만들었겠죠. 이게 타미야의 각종 액세서리 백인데요. 일단은 그 제품에 들어가 있는 메쉬를 재현할 수 있는 메쉬를 고정할 수 있는 황동선, 그리고 비닐 파이프, 그리고 바퀴를 끼울 때 쓰는 폴리캡 등 전형적인 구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황동선은 이렇게 테두리에 그 철망을 고정시키는 용도로 소량 사용되었습니다. 여기 비닐 튜브는 야시 장비의 케이블을 재현할 때 사용합니다. 데칼은 제25 보병사단 제4 기병연대 소속 차량, 그리고 제11 장갑 기병연대 제1대대 소속 차량 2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종 렌즈나 라이트 부분을 재현할 수 있는 클리어 파트가 들어있습니다. 설명서는 조립 설명서, 그리고 컬러로 된 그 실제 그 쉐리단을 몰았던 분의 수기 및 칼라 도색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차 해설집이 들어있습니다.